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저는 네이버 블로거이자 네이버 인플루언서 빅레드머신입니다. 오늘은 솔로 시코아, 브론슨 리드, 신스케 나카무라, 로건 폴, 히쿠레오 등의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다 함께 즐겨봅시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리키시는 최근 오프 더 탑 팟캐스트에서 솔로 시코아가 2025년 어느 시점에 WWE 챔피언이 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이어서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솔로 시코아는 적응하는 법을 알고 정말 똑똑한 아들입니다. 확실히요. 이제 먹을 시간입니다. 그는 잠시 동안 기술을 연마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기회를 노렸고 오랫동안 차례를 기다렸습니다. 그러니 내년 안에 솔로 시코아가 WWE 챔피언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서바이버 시리즈에서 발목 부상을 입었던 브론슨 리드가 결국 다음 주 중으로 병원에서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향후 몇 달 동안 활동을 중단할 예정입니다. 원래 브론슨 리드는 이번 달 말에 WWE 홀리데이 투어에서 세스 롤린스와 경기가 확정되었지만 결국 쇼에 불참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빠른 회복을 기원합니다. 2024 서바이버 시리즈에서 신스케 나카무라는 평소보다 더 웅장하게 등장했습니다. 실제로 트리플 H는 신스케의 특별한 등장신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의 입장 리허설 비하인드 영상이 공개되었는데 트리플 H가 제작진들을 지휘하며 신스케의 입장이 더 웅장하게 느껴지도록 하는 특정 조명, 카메라 각도, 타이밍 등을 자세히 설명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함께 보시죠.
Walk to me, and I'm gonna.
He's going to walk.
Yeah, he's gonna walk to you.
So, yeah, he's going to walk into this light.
Right. So I should probably remain here and walk to me.
I think so, yeah.
We're sending Shin back.
Do you think you walk out or in that first couple of seconds when we black out, do we load you here? You know what I mean? Just load you here, and then once you see that red light turn on, you know what I mean? You can kind of come up and start to walk. Dim it down so I just want to light him up from underneath so it's creepy, but I don't want him overlit. You know what I mean?
로건 폴은 최근 자신의 팟캐스트에서 얼마 전 WWE 넷플릭스 미디어 이벤트에 참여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서머슬램 이후 4개월 만에 다시 레슬링 복장을 입으며 촬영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또한 로건 폴은 몇 달 동안 입지 않았는데 오랜만에 경기 복장을 착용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았고 마치 집에 있는 것처럼 기분이 평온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하쿠의 양아들이자 타마통가의 친동생인 히쿠레오는 지난 6월에 신일본을 떠나고 WWE에 합류하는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깜깜무소식입니다. 레슬링 옵저버 뉴스레터에 따르면 히쿠레오는 WWE에 데뷔하기 위해 아직 훈련 중이며 빠른 시일 내에 NXT에 데뷔할 계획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분명 히쿠레오는 WWE와 계약을 맺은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트리쉬 스트래더스는 최근 TV 인사이더와 인터뷰에서 Women's Intercontinental Title과 Women's US Title을 도입하기로 결정한 WWE의 결정에 박수를 보낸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정말 놀라운 발전이며 사실 여성 선수들은 아주 오래전부터 2성급 Women's Title이 도입되길 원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제서야 이루어졌고 앞으로 여성 선수들에게 더 많은 기회가 제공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한편 트리쉬는 내년 3월이면 자신이 WWE에 데뷔한 지 25주년이 되는 해라고 강조하며 복귀를 암시하기도 했습니다. 메이븐은 최근 레슬링 슛 인터뷰에서 지난 2003년 골드버그와 크리스 제리코가 backstage에서 실제로 몸싸움한 것을 목격했다고 밝혔습니다. 순간이었지만 크리스 제리코가 의외로 우세했고 메이븐은 절대 제리코는 건들면 안 되는 사람이란 걸 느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둘의 싸움을 말렸고 그렇게 싸움은 중단되는 듯 했지만 또 한 번 몸싸움을 벌였다고 합니다. 두 번째 싸움에서도 크리스 제리코가 다시 한번 우위를 점했습니다. 메이븐은 크리스 제리코가 결코 우연히 우세한 것이 아니라 그저 더 뛰어났다는 것이 분명했다고 말했습니다. 제리코는 자신보다 더 크고 체중도 20kg 이상 더 나가는 골드버그 앞에서 전혀 두려워하는 기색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건 믿거나 말거나지만 제리코가 소시적에 여자친구가 갱단들에게 납치를 당한 적이 있었는데 제리코는 혼자 그 갱단 아지트에 쳐들어가서 여자친구를 구해낸 전설이 있습니다. WWE가 곧 새로운 시리즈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바로 신예 레슬러들이 WWE 계약을 체결할 수 있는 기회를 얻기 위해 경쟁을 벌이는 프로그램 WWE LFG Legend Future Great입니다.
링사이드 뉴스는 참가자들이 매주 경기에 출전하여 트리플 H, 언더테이커, 숀 마이클스, 부커티, 미키 제임스, 버버레이 더들리 등 여러 전설들로부터 지도를 받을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마치 예전에 터프 이너프와 비슷한 분위기를 풍기지만 현대적인 감각이 더해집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WWE는 오늘 제시 벤추라가 NBC에서 방영되는 12월 14일 새터데이 나잇 메인 이벤트에서 해설로 복귀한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그의 해설을 보면서 자란 많은 올드 팬들은 오랜 향수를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버디 매튜스는 최근 인터뷰에서 자신의 아내 리아 리플리를 위해 WWE로 복귀할 거라고 추측하는 온라인 팬들에게 꿈 깨라고 언급했습니다. 추측은 자유지만 트위터에서 무슨 말을 하든 무슨 추측을 하든 그런 소문에 전혀 개의치 않으며 현재 AEW에서의 역할에만 전념하고 있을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CW 네트워크에서 방영된 12월 3일 NXT 시청자 수는 59만 3천 명을 동원했습니다. 이는 지난주 63만 2천 명보다 줄어든 수치입니다. 주요 18세에서 49세 인구 통계에서는 0.13 rating을 기록했으며 지난주에 0.15 rating보다 하락했습니다. 이는 2023년 7월 4일 쇼 이후 가장 낮은 인구 통계 등급입니다. TBS에서 방영한 12월 4일 AEW 다이너마이트 시청자 수는 58만 6천 명을 동원했습니다. 이는 지난주 53만 6천 명보다 증가한 수치입니다. 주요 18세에서 49세 인구 통계에서는 0.17 rating을 기록했으며 지난주에 0.15 rating보다 상승했습니다. 이후 에릭 비숍은 시청자 수 면에서는 NXT가 AEW 다이너마이트를 능가했다며 기쁘다는 식으로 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어제 15,000원 후원해주신 도제조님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제가 항상 힘을 냅니다. 소중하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랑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한국 레슬링 팬이 더 생겼다면 성공입니다. 안녕히 계세요.